했습니다. 뒤에 박원재가 맞추고 있는데요.
그렇죠.
문도 못 옵니다.
박주영!
박주영!
저희들이 주문을 한번 하지 않았었습니까?
네.
근 이 년 만에, 약 며칠이 모자라는 이 년 만에 앙골라전 이후에 골을 만들어내길 바란다는 얘기를 했었는데,
아, 왼쪽에서 박원재가 공을 살려서 넘어준 거 약간 높이 오면서 사실 왼쪽도 쉽지 않은데 박주영 골로 성공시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
일 대 영.
박주영은 이렇게 되면 중국 킬러가 되나요?
그렇게 되겠는데요. 자, 보시죠. 왼쪽에서 골 살려냈고, 아, 잘 올렸어요. 박주영이 껑충 뛰면서 골.
네, 평범한 듯하나 타이밍을 엇갈리는 아주 염기훈의 발목 크로싱, 굉장히 매력적이었습니다.
멋진 골입니다. 네. 아, 멋진 골입니다. 박주영 전반 사십이 분.
이 분이네요. 네. 박주영 선수 기도하는 모습 참 오래간만에 보는데 대표팀에서 이 년여 만에 골을 만들어냅니다.
박주영은 정확히 이천육 년 삼월 앙골라전이었으니까 일 년 십일 개월 만입니다.
그렇습니다.
일 대 영 대한민국 앞서갑니다. 자, 이렇게 되면 지난번 그 투르크메니스탄 경기에서도 사십사 분.